그냥 대부분 모르는 대로 잘 살아. 그래서 여기 막혔지 그러면 아, 아닌데?
근데 몸이 아프잖아요.
이렇게 얘기하거든.
계속 여기.
그러니까 뭐 어디가 아프긴 아프지. 근데 이거 막힌 거는 잘 모르겠지. 대부분은 다 그래요. 물어보면 여기 아프지 않아요? 그러면 뭐가 아프단 얘기지? 예. 근데 이제 호흡을 하다 보면은 이제 이게 드러나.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맞아 맞아. 그러니까 계속 그 호흡 강하게 하고 그 등펴기 하고 그때부터 이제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근데 호흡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느껴진 거예요.
굉장히 긍정적이네, 사고가. 어떤 사람들은 호흡을 잘못해서 생겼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 숨이 이렇게 들어가지, 이렇게. 여기 이리 들어가지. 여기 이걸 가슴이라고 그래. 이걸 심이라고 그래. 심. 가슴, 가슴. 심. 네. 숨이 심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는 와 닿아요? 이것도 와 닿아요? 오. 자. 그럼 숨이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 답답하대. 들어가는데. 그럼 이거를 어떻게, 이거를 좀 이렇게 열 수 있을까요? 어떻게? 그랬더니 이제 영인 씨는 계속 호흡을 그냥 크게 한대. 크게 하면 일부 해결되는 것도 있고, 예. 자, 그래서 일단 뭐부터 해보냐면 가슴 가운데로 숨을 한번 넣어보죠. 가슴 가운데로. 예전에 했던 것처럼, 예. 명치 있는 그 자리까지 숨이 쑥 들어온다고 생각하고 마시고 잠깐 편안하게 있다가 편안하게 내쉬고 다시 마시고, 예. 명치 있는 데까지 콧구멍을 따라서 쭉 천천히 내려갑니다. 가슴 가운데까지 들어가고 그대로 편안하게 있을 땐 어깨 긴장을 툭 풉니다. 그 다음에 목 뒷덜미도 머리를 세우느라고 긴장된 목 뒷덜미 근육이 있어요. 그거를 이렇게 툭 하고 이렇게 떨고 약간 턱이 툭 하고 떨어지듯이. 그래야 가슴 가운데로 숨이 편하게 들어가요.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있으면 뒷덜미 목에 근육에 긴장이 되고, 긴장이 되면 숨이 편안하게 들어가지 않아요. 어깨 털썩. 숨 마시고 가슴 가운데 쑥 들어오고 어깨 털썩. 미간에 힘을 빼고 미간이 양 이마를 쭉 따라서 눈썹을 따라서 귀 윗면으로 해서 옆통수, 두개골 옆통수, 옆머리로 무한히 확장되는 느낌으로 미간을 열어주고 어깨는 털썩. 그렇게 숨을 마시고 편안하게 유지하고 미간은 확장돼 환하게 마치 미간에서 밝은 빛이 눈썹을 따라서 옆머리까지 확장되는 듯하게. 연화님은 좀 어때요? 숨 가슴으로 마셔보니까.
여기가 많이 의식이 돼요.
그래요?
네.
어떤 느낌이에요?
약간 조이는 느낌?
뭔가 이렇게 뻐근한?
네.
네, 좋아요. 그렇게 느낄 수 있으면 이제 사실은 다 된 거야.
근데 아까 선생님이 이렇게 지나가지고 탈삭하라고 그랬을 때 한순간 여기가 조금 그 딱딱함이 좀 살짝 없는 듯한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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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하고 여기는 같이 가요. 그래서 호흡을 보다 보면 이제 의식의 활동하고 감정적인 이 활동이 굉장히 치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제 호흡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거를 이제 자각하고 나면, 아, 이게 이제 보여. 보이면은 내가 호흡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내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이렇게 이게 보여요.
자, 근데 여기가 좀 답답하고 그 면적이 얼마나 돼요?
면적이.
한 야구공 정도. 예.
야구공보단 안 돼요.
조금 더 작은. 처음엔 그래요. 근데 나중에 그게 이렇게 커져. 커지고 나중엔 이게 이 늑골보다 더 넓어져. 그러면서 이게 펑 열려버려. 그러면 이게 확 하고 그냥 한순간에 그냥 모든, 그러니까 약간 과장된 표현으로 많이 그런 말씀, 업식이 무너지는 느낌? 녹아내린다. 그런 경험을 이제 하게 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슴에 묻혀있는 어떤 그 이 덩어리를 이렇게 여는 거예요. 이게 이제 호흡 명상이에요. 어떠세요?
저는 요즘에 이 감정의 에너지가 많이 손상되면 이게 호흡이 잘 안 되는 거 확실해요.
그죠? 감정하고 호흡은 하나야.
이 어머니 일 때문에 신경을 자꾸 곤두서다 보니까 앉으면 이게 예전에 그냥 쭉 내려갔던 게 확 이렇게 올라오는 느낌.
예. 예. 그죠? 예. 자, 어머니라고 하는 어떤 내 안에 이게 식이야, 식. 식이 있어요. 근데 이 어머니라고 하는 식은 이건 데이터지, 데이터. 예. 정보 같은 거야. 어머니. 근데 이거와 같이 함께 이렇게 감싸고 있는 이게 에너지가 있어. 에너지. 그래서 어머니 하면 이게 둥 하고 내 존재가 이렇게 같이 탁 울리는 게 있다고. 또는 이제 그 엄마들은 애기. 애기 딱 떠올리면 둥 하고 또 움직이는 게 굉장히 강해. 그래서 이 에너지가 같이 움직이는데 식하고 에너지가 같이 연동돼. 예. 그래서 이게 같이 연동되는데 이 에너지를 뭐라고 하냐면 그냥 호흡이라고 하는 거야. 예. 그래서 호흡을 명상하는 거는 이게 다 연결돼 있어, 이렇게. 예. 그래서 우리는 식을 바꾸기는 되게 어려워요. 이거 이 자체를 바꾸는 건 어려워. 예. 그래서 뭐부터 시작하냐면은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예. 그래서 호흡이 멈추면 어떤 일이 생길까? 멈추면. 식이 멈춰져요. 호흡을 멈추면 생각이 딱 끊어져, 그냥. 한번 해봐요. 자, 마시고, 숨을 그대로 어깨는 털썩 떨구고, 미간에서는 쫙 퍼지고, 그 상태로 그대로 멈춰버려, 숨을. 물론 그러면 가슴이 답답하겠지, 지금은. <laughs> 예. 지금은 가슴이 답답해, 숨을 멈추면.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렇게 들어온 숨이, 이게 숨이야, 숨, 숨, 숨. 이걸 나라고 그래, 나. 나. 나라는 느낌이야. 나의 느낌. 나가 아니고, 나라는 느낌. 나라는 느낌이 있는 거야, 여기에. 이게 이렇게 뭉쳐서 덩어리로 있으면은 나는 굉장히 압박받는 상태로 항상 자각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그러니까 숨 쉴 때마다 그걸 경험하는 거예요. 내 신경계는. 그걸 무의식이라고 그래. 내 무의식은 계속해서 이 압박된 상태를 계속 자각하는 거예요. 근데 몰라, 일상적인 의식은. 그래서 이거를 자각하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장되는 방식을 갖게 되면 마음이 편해. 마음이 안락이 있어. 예, 안락. 고요함. 예. 되게 간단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봅시다. 자, 황 선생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황 선생? 어떻게 하냐면은, 먼저, 자, 들어와서 퍼지려면 뭐가 필요해요?
숨이
숨이 필요하지. 그래, 그러면 숨이 이만큼 있어야 돼, 이만큼 있어야 돼?
많이.
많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쉬는 숨 있죠? 한 4초에 한 번 정도 쉬는 숨. 이 숨으로는 못 퍼뜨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라는 느낌의 상태는 항상 이거야. 이런 상태인 거야. 항상 작고 확장되지 못하고. 그래서 이거를 확장시키려면 숨의 양이 커져야 되는데, 먼저 이렇게 하죠. 아까 그 느꼈던 그 자리로 숨을 크게 크게 확산시키는 거예요. 숨을 확장시켜요. 가슴에 답답했던 그 자리에 숨을 집어넣어서 계속 반복해서 확장시킵니다. 더 해요. 딱 20번만 더 해. 20번. 자, 20번 더 하고 숨 마시고 처음 했던 것처럼 가슴 가운데로 숨 쑥 집어넣고 어깨 털썩, 미간에서 빛이 쫙 옆으로 퍼지는 느낌으로 마신 상태로 멈춥니다.
처음에는 많이 어지러워요. 편안하게 마셔서 가슴 가운데 숨이 들어가는 자리에 숨이 천천히 울립니다. 진동이 있고 이전에 있었던 덩어리보다 약간 더 큰 느낌이 들 겁니다. 그리고 미간에서 양옆으로 턱관절을 이완시키고 어깨로 내려와서 어깨까지 털썩 떨구게 하면서 옆구리를 따라서 쫙 내려갑니다. 미간에서 흘러내리는 빛이에요. 그 빛이 가슴 가운데 지금 숨하고 함께 움직이는 거예요. 자, 멈췄다가 다시 숨이 촉박하면 내쉬고 편안하게 내쉬고 다시 자, 30번 합니다. 가슴 가운데 약간 뭉툭하고 덩어리지게 느껴지는 그 부분에다가 약간 강렬하게 숨을 넣어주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30번 정도까지 한 다음 가슴 가운데로 숨을 천천히 마시면서 가슴 가운데를 느끼고 편안하게 유지하고 미간에서 흘러내리는 빛이 눈썹을 따라서 무한히 옆으로 확장되면서 목덜미 어깨를 통과해서 옆구리까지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유지합니다. 가볍게 한 10초에서 30초 정도 유지하면 돼요. 자, 유지한 끝에 천천히 아랫배를 당기면서 숨을 한 3분의 1만 내쉽니다. 절반 내지 3분의 1 내쉬고 아랫배는 살짝 당기고 배꼽 아래쪽을 은근히 당긴 상태로 한 절반 정도 내쉬고서 멈춥니다. 다시 나머지 절반 내쉬고 또 유지합니다. 내쉬고 멈추는 것까지 진전시키는 거예요. 자, 지금 같은 요 방식으로 한 번 더 합니다. 내쉬고 멈추는 것까지 해서 다시 한 30번 하고 숨을 확장시켜서 호흡의 크기가 커지지 않고서는 가슴에 맺혀 있는 것을 풀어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숨을 크게 쉬는 것만으로 심리적인 억압 또는 자존감에 의한 어떤 내적인 심리적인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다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을지 몰라도 계속 반복하는 과정을 통해서 심리적인 억압이 많이 풀립니다. 이때 자유로움을 느껴요. 내가 뭔가의 억압에서 풀려난 느낌이 듭니다. 그거를 어려운 말로 해탈이라고 불렀어요. 예. 자, 호흡을 크게 하고 마시고 미간에서 퍼져서 어깨를 쫙 열고서 밑으로 내려가고 편안함이 사라지려고 할 때쯤 한 절반 정도 내쉬면서 아랫배 쫙 끌어당기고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가슴에서 뭔가 따뜻한 게 아랫배 쪽으로 쫙 딸려서 내려옵니다. 다시 절반 정도 내쉬고 또 멈춰봅니다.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마치 미간에서 이 종소리와 함께 퍼져서 양옆으로 무한히 울려서 어깨 밑으로 쫙 가라앉게 울려서 내려갑니다. 내쉬고 멈출 때도 마찬가지예요. 자, 황 선생 지금 어때요? 답답한 게 조금 다르지 않아? 양상이?
그러니까 가슴이 이렇게 되게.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되게 좋아요. 강하게 키우고, 그 다음에 그 키워진 호흡의 힘이 있잖아. 그 힘을 가지고서 퍼뜨리고 끌어내리고. 응? 응. 그러니까 먼저 호흡이 커져야 돼. 호흡의 에너지가 커져야 이 억눌려 있는 이 가슴 가운데 나라는 그 느낌, 감정과 연결되어 있는 그 감정의 크기가 응축돼 있다고. 그게 호흡에서 어떤 돌덩이 같은 느낌 내지 답답한 어떤 알맹이, 그런 느낌으로 자각이 돼요.
아, 어떠세요?
아, 저는 늘 궁금했었던 제 몸에서 작용을 여기서 지금 금방 강하게 느꼈는데요.
음, 음,
제 몸에 뭐가 있는 거를 느껴져요.
음,
특히 척추 부분에서 그게 이제 요가에서 사바사나 할 때 보여지는 척추가 이렇게 출렁출렁해서 이렇게 막 자가 치료라고 그래야 돼 모르겠어요.
음, 아, 음, 음,
지금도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예, 아.
그게 뭐예요, 선생님? 저 옛날부터 정말 궁금했어요.
<laughs> 네.
물어볼 사람이 없었어요.
그게 이제 호흡의 몸이에요. 호흡으로 이루어져 있는 몸. 우리가 매번 쉬잖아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호흡의 활동에 의해서 안에서 계속 만들어지는 그 몸이 있어. 누구에게나 다 있는데 그게 이제 확실히 자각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얘기를 해줘도 잘 모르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다른 분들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우리 스님은 좀 어떠세요?
예, 호흡해서 하니까 머리에서부터 좀 폭포수처럼 밑으로 많이 내려가고요.
음,
많이 내려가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좀 왜 배 쪽이 좀 시리지?
음,
이런 느낌. 좀 시린 느낌이 좀 있어서.
음, 음,
그리고 하여튼 종소리와 함께 더 확연히 확 폭포수처럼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리고 좋은 거는 제가 그동안 이렇게 큰 호흡하는 것은 좀 힘들다는 생각이 되게 많았거든요.
음,
좀 이건 하면 힘들어, 호흡은.
음.
근데 오늘 하면서 호흡하는 것이 굉장히 자유로워져. 아, 되게 좋은 거다는 느낌을 좀 오늘은 좀.
아, 그랬어요. 예,
그래서 실제로 가슴이 예전에 했던 가슴이 좀 작았던 것 같아요.
음, 예, 좀 커지셨어.
요건 많이 커진 느낌?
예, 아, 예,
그리고 되게 넓어지고 편하고,
어, 어. 그럴 때 되게 막 극단적으로 막 이렇게 희열이 있거나 그러진 않지만 그냥 안락하고, 예, 예,
예, 예, 편안한데 호흡이 하는 것이 정말 행복하다는 느낌이 좀 오늘은 좀 힘든 게 아니라는 생각이 공감돼요.
음, 예, 그동안 힘드셨죠.
좀 힘들다는 생각이 엄청 많았거든요.
<laughs> 엄청 많았어.
난 호흡이 너무 힘들어. <laughs> 그러게 있었는데 예, 편안해졌어요.
예, 예, 다행이네요. 우리 저기 영희 씨 바쁘니까 둘 다 바쁘네 지금. 이 고수들은 다 바빠. 뭐 하느라고. <laughs> 영희 씨 좀 어때요? 항상 하던 거지만.
이게 바로 가슴으로 이르면 막 어깨부터 뭐 이런 데가 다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음,
그게 이렇게 막 풀리는 느낌이 가슴으로 바로 집어넣으면은 그 느낌이 훨씬 강렬한데 그렇게만 하면 저는 좀 힘이 딸리더라고요.
음, 음. 아,
그럴 때 막 이제 크게 호흡을 한 다음에 다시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 여기도 이제 진짜 갑바가 커지는 <laughs> 아, 진짜 물리적으로 이렇게 딱 당겨지는 느낌이 확 있거든요.
어, 음, 갑박. 어, 내가 우뚝 서지면서 편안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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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막 이렇게 팽창하는 느낌.
음, 음, 음,
그럴 때 확실히 좋아요. 팽창하면 좀 자유로워요.
네, 음, 네,
좋아요. 그 느낌이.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을 때 잘 많이 1차적으로 호흡이 돼서 커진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많이 집어넣지만 그게 이제 약간 딸린 다음에 다시 호흡을 키운 다음에 다시 집어넣으면 더 잘 팽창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치.
네.
오늘은 어때요?
생각이 끊어지는 게 뭔지 알아.
멈추는 게 뭔지. 오케이. 어,
내 에너지가 약하면 그거 잘 안 됩니다.
음,
근데 에너지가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할 때 딱 충족이 딱 되잖아요.
음.
그럼 자동으로 그냥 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laughs> 어,
뭐 그냥 자동으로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음. 복부까지 막 움직여서 크게 하는 거하고 여기를 확장시킨 다음에 이렇게 천천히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방식하고는 좀 다르죠. 어떻게 보면 이게 정석이에요. 이게 호흡 수련의 정석이라고 하면.
호흡의 앞트임과 뒤트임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앞으로 트이고 막 뒤로 트이고 그래요.
예, 처음에 이제 앞으로 많이 자유롭고 뒤에는 이렇게 좀 단단한 이렇게 막혔는 느낌?
척추 쪽은.
예, 그런데 또 계속 하니까 뒤도 좀 물러진다?
아, 아유, 예.
뒤도 좀 넓어지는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니까야에 사무량심을 어떻게 닦냐라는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설해 놓은 게 많이 있는데, 앞쪽으로도 무량해지고 뒤로도 <laughs> 무량해지고 옆으로도 무량해지고 해서 똑같은 거죠. 결국에 앞으로도 트이고 뒤로도 트이고 해서 숨이 들어가는 걸 관찰해서 어디서 막혔는지를 봐서 거기를 이렇게 무량하게 계속 튀어나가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사무량심이에요.
그리고 힘을 좀 주면서 호흡을 거기, 그러니까 막힌 쪽에 힘을 주면 걔가 흔들려요.
네. 그렇지. 그렇죠. 맞아요. 예.
그래서 열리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열리면 편안해지고. 예, 그렇습니다.
예.
좋아요, 아주.
가슴에서 호흡이 확장돼야 가슴이 열립니다. 맺혀있던 가슴 안에 응어리, 그게 곧 감정의 상태예요. 나의 모습이기도 하고. 그래서 호흡을 보지 않는 한 나를 직접 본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호흡을 보지 않는 방식으로 명상을 한다? 이거는 겉모습만 따라하는 거나 같아요.